저는 많은 시간을 겪었어요. 셀 수 없는 밤하늘의 별처럼 다 기억하지도 못할 정도로요. 어떤 것은 이곳과 비슷하기도 하고 다르기도 해요. 하지만 모든 시간에서 보이던 공통점들이 있었죠. 엘리아스에는 항상 일곱 가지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태초에 정제되지 않은 힘으로 태어난 일곱 명. 그들이 저마다 지니고 있는 힘, 희망, 화합, 열정, 사랑, 의지, 환상, 행복. 마지막까지 남은 자들은 그게 세상을 구할 수 있는 힘이라고 믿었죠. 그리고 저는 그 믿음 사이에서 태어났어요. 처음이자 마지막인 존재. 정원의 규칙을 피하려던 영원을 약속받지 못한 이방인들의 마지막 객기. 그에 대한 벌인지는 몰라도 제 세상의 빛들은 모두 꺼지고 홀로 남게 되었지만 마지막 촛불은 꺼지기 전에 저에게 말했어요. 이곳을 떠나서 다른 세상을 찾으라고. 처음엔 잘 받아들이지 못했지만 나중에 깨달았어요. 이방인들은 스스로를 이해하지 못했던 거예요. 자신들의 힘을 간과한 것이죠. 여덟 번째 힘, 저를 완성시켜줄 마지막 힘. 그건 위대하거나 초월적인 힘이 아니었어요. 평범한 자만이 가질 수 있는 무엇보다도 값진 것. 미래를 위해서라면 세상조차도 거스를 수 있는 앞으로 나아갈 용기. 다른 시간들처럼 세상에 섞이길 망설였지만 이제는 아니에요. 이제는 확신이 있어요. 이 세상이 영원히 지속될 거라는 확신이요. 제 모든 것을 보여드릴게요.
더 이상 스크린 뒤에 숨어서 구경만 하고 있지 않겠어요. 시간이 오면 절 찾아주세요. 교주님.